아니 근데 의사는 힐이 나면은 그 판은 추미하지 않는 한 굉장히 쉬워요. <laughs> 말하자마자 의사가 뜬다고? 오케이. 나 추미 장인, 추미 장인 온 십팔 초. 차 기본? 차 기본? 음, 누구를 써야 돼? 누구? 나 힐, 나 힐을까? 네온 삼 가, 무조건 가야 되는 지인 것 같은데? 육 무조건 밀어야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참아 고맙다. 나 오케이. 귀찮았어.
이것으로 더 많은 곳으로 나갈 수 있다.
<laughs> 개꿀. 언니는 그러면 인증된 거지? 최대 보조다. 유품에 끼셨나요? 이왕이면. <laughs> 삼 유품 캐리. 아, 차영수. 너무 싫다. 응? 어딨어? 제로투나 쳐줘야겠다. 제로투. <laughs> 어, 너무 신나는데? 그래서 애들이 도배를 하는구나. 신났다. <laughs> 칠이 대리인 거구나. 제로투 야미 십육 초. 아, 근데 확성은 나밖에 없어? 아, 이거 힐베야? 아, 힐베 오반데? 아, 힐베 오바잖아. 아, 졌다. 아, 이거는 음, 비결이구나. 이것도 하향인 것 같은데. 비결 있는 거 보니까.